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십 절에서 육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간역자들과 패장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일러 가로되 바로의 말씀에 내가 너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얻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너희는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간역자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가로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당일 일을 당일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간역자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이 패장들을 때리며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가로되 왕은 어찌하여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더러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종들이 매를 맞으오니 이는 왕의 백성의 허물이니이다. 바로 가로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너희가 벽돌은 여수히 바칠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너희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선 것을 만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로 바로의 눈과 그 신하의 눈에 미운 물건이 되게 하고 그들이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감찰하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고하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함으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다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수요 예배가 저녁 일곱 시 반에 본당에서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아, 교육관 건립과 교회 부흥을 위한 또 이웃을 위한 중보기도의 모임이 수요일 새벽 아, 기도 후에 여섯 시 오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 사랑부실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누구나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중보기도에 함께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일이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일이죠.
내일 새벽 기도가 있는가? 그런 질문을 하실 분이 혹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당연히 있습니다. 내일 새벽 기도 공휴일이지만 내일 새벽 기도가 있어서 우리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모세와 바로 그리고 백성들 간에 일어났던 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간역자라는 사람들도 나오고 패장이라는 사람들도 나오는데, 간역자는 누구고 패장은 누구인가? 간역자는 애굽 사람들, 패장은 어느 나라 사람들이에요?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간역자는 애굽 왕 바로가 히브리 노예들을 감독하기 위해서 세운 감독관들, 간역자 말 그대로 일을 하는 것을 보는 사람들이죠. 감독자들이고, 패장들은 그 히브리 노예들 중에서 리더들, 히브리인들 중에서 그 일을 책임 맡아서 중간 간부처럼 그 일을 돌보는 히브리인들 중에 리더들이에요. 그런데 그 애굽의 애굽인들 중에 그 간역자들이 히브리 패장들을 때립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신 십사 절에 나온 말씀이죠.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간역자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을 때리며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 간역자와 패장이 나오지요. 간역자는 바로의 간역자들, 애굽인들로서 히브리 노예들의 노동의 감독관들이란 말이죠. 그들이 히브리인들 중에서 세웠던 이스라엘 자손의 리더들이 패장입니다. 근데 간역자들이 패장들을 때리는 거예요. 때리는 이유, 왜 똑같은 수의 벽돌들을 만들어내지 않는 것이냐? 벽돌을 만들려면 짚이 필요한데 짚은 안 주고 어, 총 생산량은 동일하게 만들어내라 하니까 백성들이 짚을 구하기 위해서 온 사방을 두루 다니며 곡초 구루더기, 구루터기에서 어, 거두하다가 짚을 대신해서 벽돌을 만들려고 하니 그것이 되질 않는 거죠. 워낙 이 간역자들이 호되게 모질게 자기들을 다루니까 패장들이 바로왕 앞에 직접 가서 호소를 한 겁니다. 바로가 들을 리가 있을까요? 다 바로와 간역자들은 내통을 하고 어떻게든지 이 히브리 노예들을 엄격하게 다스려서 광야에 가서 희생을 드리겠다, 예배를 드리겠다는 말이 이제는 쑥 들어가게 만들려고 작심하고 지금 모든 일들을 벌이고 있는데, 바로가 그 핍박을 당하고 있는 패장들의 호소를 들어줄 리 만무하죠. 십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패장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가로되 왕은 어찌하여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들은 간역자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우리더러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종들이 매를 맞으오니 이는 왕의 백성의 허물이니이다. 바로한테 이런 말을 한다고 바로가 눈 깜짝하라 하겠어요? 바로가 가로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바로가 계속 하는 말은 너희들이 게을러서 일은 안 하고 광야에 가서 예배드리겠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모세와 아론이 하는 말들은 다 거짓말이야, 거짓말. 바로 이 일관된 전략입니다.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너희가 벽돌은 여수히 바칠지라. 바로와의 담판이 결렬되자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큰일 났구나. 이제 우리는 화가 우리에게 미쳤구나. 십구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너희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을 알고, 그들이 바로 앞에서 나와가지고 도중에 모세와 아론을 만났을 때 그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십, 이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로 바로의 눈과 그 신하의 눈에 미운 물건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감찰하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패장들이 모세와 아론을 비난하는 거죠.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과 원망을 퍼부은 겁니다. 당신들 때문 아니냐고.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미운 물건이 되고 애굽인들이 칼에 죽게 되었으니 책임지라고. 그 말을 들은 모세가 어떻게 하겠어요? 모세는 누구한테 가야 되겠습니까? 모세는 바로한테 가겠어요? 패장들한테 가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모세의 기도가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고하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모세의 기도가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거기까지는 정말 정당한 기도죠. 다음의 기도는 좀 문제성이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이 말은 하나님 책임지시라고, 내가 안 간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그런 나를 억지로 보내놓으시고 이렇게 나로 하여금 괴로움을 당하게 하신다면 하나님 책임 아닙니까? 백성들이 불평에 마음이 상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하나님 앞에 지금 불평하고 투정을 부리듯이 하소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애시당초 안 간다고 했던 저를 끝내 보내놓으시고서는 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다음 구절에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로에게 와서 주의 이름을 말함, 말함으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백성들이 학대받는 것이 더 심해지고 하나님은 그것을 방관만 하시고 백성들을 구원치 아니하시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기도는 자기의 마음, 자기의 형편, 자기의 사정을 낱낱이 그대로 아뢰는 것. 혹여 내 마음속에 불평이 있을지라도 그 불평까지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것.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우리가 세상 누구에게 가서 하소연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왕에게 우리가 호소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는 내 마음의 모든 괴로움, 억울한 사정, 원통함 다 쏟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신앙인 하나님의 종 모세가 이렇게 기도했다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 너무 고상하고 너무 품격 있는, 너무 정답에 맞는 공식적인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 모든 마음의 아픔과 괴로움, 슬픔과 원통함을 다 쏟아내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기도. 시편도 그것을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내가 내 원통함을 주 앞에 토하며 내 우환을 구 앞에 진술하는도다. 우리 마음을 다 쏟아내듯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성경적인 기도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는가? 육 장 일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게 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결국은 바로가 굴복하고 내 백성을 내어 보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시종일관 계속해서 말씀하시던 약속을 다시 확증해 주고 계신 거죠. 우리가 감사절 주간을 지나면서 감사의 반대가 무엇인가? 감사의 반대가 뭐죠? 여러분 좀, 좀처럼 안 하시기 때문에 모르시겠지만 감사의 반대는 불평입니다. 불평. 감사의 반대는 원망이죠. 어떻게 우리의 삶이 불평에서 감사로, 원망에서 감사로 바뀌어질 수가 있는가? 그것은 바로 소망을 가질 때. 우리에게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불평하고 낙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망이 있으면 현재의 삶이 괴롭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감사를 드릴 수가 있어요. 소망을 잃지 않을 때 우리는 감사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소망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소망은 믿음에서 오는 거죠. 믿음과 소망은 한 뿌리에서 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믿음이 소망 아닙니까? 다시 한번, 미래에 대한 믿음이 소망이죠. 장차 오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바로 소망 아닙니까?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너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미래에 대한 믿음이 바로 소망입니다. 그 소망의 실체는 하나님의 오심, the coming of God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찾아오실 때 내게 주어질 은혜, 내게 이루어질 변화, 장차 일어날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내어다보는 것이 소망이죠. 우리에게 소망이 있으면 현재 삶이 힘들고 괴로워도 우리는 감사를 잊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그 믿음이 떨어지면, 소망이 사라지면 우리는 사소한 일에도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우리가 너무 불신앙의 시대, 소망 없는 시대를 살다 보니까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질 못해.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에 찾아오실 때 내게 어떤 은혜를 가져다 주실까? 그것을 온전히 바라보며 살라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더욱더욱 주를 찬송하리이다. 예배가 시작되면서 제가 낭독된, 낭독하였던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에 나온 말씀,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더욱더욱 주를 찬송하리이다. 백성들의 원망, 모세의 불평 어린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바로 약속의 확증이었습니다. 너희들이 어려움을 현재는 겪고 있지만 그러나 이제 곧 내가 나의 구원의 역사를 보이리라. 그리고 너희들을 애굽에서부터 나아가게 하리라. 결국 우리의 믿음, 우리의 소망은 말씀에 달려 있습니다. 말씀을 놓치면 우리는 믿음 무너지죠. 말씀을 놓치면 소망 사라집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 아니고 내 주위를 도, 둘러보는 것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고 나갈 때 우리는 믿음, 소망 잃지 않게 되고 그래서 감사, 찬송 드리며 살 수 있게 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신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셔서 믿음과 소망 가운데 감사 찬송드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소망 가운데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믿음 주시옵소서. 비전과 소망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감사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희 연약한 지체들에게 믿음 주시고 새 힘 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믿음과 소망 가운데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미국 원주민 선교회의 안맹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